만약 그때 역사가 달라졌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세상에 살고 있을까? 만약역사의 다섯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. 1997년 대한민국 경제에 IMF 외환위기라는 쓰나미가 덮쳤습니다. 기업은 무너지고 실직자가 넘쳐났죠. 그런데 만약 그 위기가 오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? 위기가 없었다면 부실한 재무구조를 가진 대우, 기아 같은 대기업들은 정부의 암묵적 보호 아래 생존했을 겁니다. 강제적인 구조조정이나 빚들도 없었겠죠. 그 결과 경제는 성장 속도는 유지했어도 고질적인 비효율성과 부실채권은 시한폭탄처럼 계속 쌓였을 겁니다. 금융기관의 리스크 관리 능력도 그대로였을 테고요. IMF 사태는 비정규직을 대량 양산한 원인이었습니다. 위기가 없었다면 노동시장은 큰 충격 없이 안정적인 고용 형태를 유지하며 평생 직장 개념이 더 오래 지속되었겠죠. 하지만 혁신과 효율성 측면에서는 뒤처졌을 수도 있습니다. 위기가 구경제의 지배력을 유지했다면 IT 강국으로서의 전환 속도는 훨씬 더 느려졌을 수도 있습니다. IMF 사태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었지만 강력한 체질 개선과 효율성을 강요했습니다. 만약 그 고통이 없었다면 우리는 단기적으로는 안정되었겠지만 2008년 같은 또 다른 글로벌 위기가 왔을 때 더 취약한 구조로 맞이했을지 모릅니다. 고난 없이도 개혁에 성공한 한국 경제, 과연 가능했었을까요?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만약의 역사를 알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